안녕하세요. sample1234입니다. 공대 일정이 맞지 않아 try 시간이 없다 보니 노맨 3관부터 딜찍으로 밀게 되었습니다. 노맨 2기의 중일 사풍 트리로 했던 영상을 보면서 바드가 체크해야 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극신이 아닌 극특 입장에서는 광시를 채용하면서 낮아지는 포텐이 많이 아쉽다고 느껴서 다시 사풍으로 바꿔봤습니다. 리트났을 경우 입장 갈망을 키기 위해 X자 위치로 달리시는 모습입니다. 저는 입장 갈망이 아닌 딜 직전 키는 tactic을 이용합니다. 해당 모서리 조금 앞부분에서 샤셔, 스티그마, 하프를 이용해 딜 직전 갈망을 킬 수 있습니다. 스티그마와 함께 용맹, 천상을 올려 바로 딜을 할 수 있게 만듭니다. 샤적 사용 시 낙인까지 미리 묻혀둘 수 있습니다. 보스 나오기 전 미리 버프 사용. 알비온 이후 스킬 쿨이 돌기 때문에 딜에 맞게 아덴 조절하여 3법을 채워두는 것이 포인트. 중앙 딜러들 방식도 있고 마지막 패턴을 보고 자리 확인 후 버프와 아덴 수급. 빨맨을 알아야 아덴 누수 방지 가능. 프리 아덴 타임. 팔맨 전 심포 필요하기 때문에 이때 쓸 수 있게 각성 쿨 조정.
저 성가신 검부터 상대해야겠군.
아덴 상황에 따라 누수 없게 조절. 패턴 잘 보면서 아덴 계속 수급. 주변에 칼이 안 깔려있다면 벽에 붙어서 계속해서 버프 사용.
막 패턴 이후 바로 아덴 수급.
카멘의 기운이 심상치 않네. 집중력을 잃지 말게.
어차피 장판 지워져야 하기 때문에 추가 아덴 수급. 하프는 사랑입니다. 빨맨을 알아야 아덴 누수 방지. 두 번째 어글자 기준 세 번째 100스텝 위치에 도착해 있기.
그 누구도 어둠을 피할 수는 없다.
카멘이 소환한 해골.
일격돌 3버블 아덴 관리. 일격돌 모션 중에도 판정 제자리 고정. 사풍은 3육맹도 가능. 다른 트리는 이격돌 때 3육맹 기준 아덴 조절하는 것 추천. 1에서 2격돌 사이 각성 준비. 현재 상황에선 아덴용 각성. 어그로 확인 후 헤드 고정의 중요성.
이격 스킵이지만 이격이었어도 36맹 가능.
카멘의 기운이 강해져. 지금부터가 진짜야.
패턴 너무 좋음 아덴 수급. 해당 빨맨도 아덴 수급 및 딜 가능하기 때문에 버프 유지. 장판 확인 후 타겟 아니면 수급. 벽돌 타이밍에 36맹 조절. 광시 없으니 위노미로 쉴드. 시정으로 흰구슬 패턴 막아주시는 모습. 어그로 방향으로 연속 패턴 시전하기에 살짝 빠져서 아덴 수급 및 버프 준비. 막 패턴 아덴 수급 및 버프. 거리 두고 아덴 수급 및 버프. 어그로를 모르면 피면기로 위치 고정.
날 믿어.
아덴 관리 실패로 각성 후 용맹.
이곳은 모두 카멘의 권능 그 자체야.
Free 아덴 수급 및 buff on time.
짙은 악의가 느껴진 우리의 발밑에 무언가가 있네.
막패턴 아덴 수급 및 buff. Shield 못했으니 생존용 heal. 하프는 사랑입니다. 각성기 있으면 각성기, 각성기 없으면 음진 또는 서복으로 상태 이상 이어가면서 딜링.
아대 낚이다 똥댐. 이상으로 바드 시점 카멘 노말 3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